안녕하세요. 좋은생각 황병준입니다. 또 한 군데의 매장. 자, 울산, 네, 울산 광역시에 있는 남구에 있는 남구 맞지?
어? 안녕하십니까. 동구입니다.
네, 동구에 동서남북이 헷갈려서.
<laughs> 네.
자, 인사 한번 해주세요.
안녕하십니까. 울산 동구에 위치한 팔일오 바이크 김광복이라고 합니다.
아, 울산 동구에 그 염포산 대회, 예, 그 대회에 열심히 막 했던 팔일오 바이크.
반갑습니다. 네. 아, 맞습니다. 네. 네.
이 성함이 김광복이기 때문에 큰일이다.
왜 그럴까요?
이 맞추시는 분은 방문하셨을 때 사은품을 줄 수도 있습니다.
아, 양말, 스페셜라이즈 양말 하나 드리겠습니다.
아, 예. 아우, 이런 거 좋아요, 또.
네. 다섯, 다섯 분이요.
나도 안 주는데. <laughs> 네.
<laughs> 네. <laughs> 형님은 택배를 한 개 보내겠습니다.
그래서 한번 매장 어떤 거 어떤 거 취급하십니까?
어, 저희 스캇 전문적으로 취급하고 있고요.
음.
스캇, 엘파마, 알톤, 스마트, 그리고 뭐지, 볼트몬스터, 이지라이드, 에이테크 등등등 많은 브랜드를 취급하고 있고요. 저희 샵 같은 경우는 정비 기반으로 다져졌기 때문에, 예, 편, 편하게 오시면 됩니다.
음. 아, 정비. 정비 중요하죠.
그리고 저희가 지금 폭스도, 폭스샵 같은 경우도, 예, 폭스샵 같은 경우도 그, 뭐지?
아. 서스펜, 아, 서스펜, 분해 정비?
아니요, 그거 라이센스를 땄어요.
아.
예, 저 공식 대리, 공식, 예, 라이센스 따서, 예, 요번에도 또 엑스투 같은 경우도 공식으로 이제 라이센스 따로 또 올라가거든요, 교육받으러.
야, 그 라이센스 많이 없는데. 음.
예, 뭐, 일단 오시면 최대한 불편하지 않게 열심히 도와드리겠습니다.
음. 그 산악자전거도 그렇고.
그리고 친, 예, 산악 자전거 또한 또 뭐지, 사이클 또한, 그리고 제가 요새 구리스에 대해서 케미컬, 케미컬에서 공부를 되게 많이 하고 있거든요.
예. 음, 예. 아.
네, 그래서 많은 뭐 에스케이에프 캄파놀로 구리스라든가 아니면 하이로드 구리스라든가 이런 구리스 종류를 정말 여러 가지 많이 써서 손님들한테 한번 이렇게 평, 품평을 받고 있어요.
음. 아, 예. 예.
뭐 정비 받으시러 오시면 최선을 다해서 해드리겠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아, 아마 꽤 오랜 시간 그 자전거 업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방문하시는 분들은 충분히 만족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울산 근처에서도 되게 많이 있으니까, 예, 울산 근처에서도, 포항 이런 데서도, 그 다음에 울진, 맞나?
네. <laughs>
근처.
네네.
하기는 울, 울산만 해도 뭐, 예.
울산, 경주, 포항, 예, 울산만 해도 되죠.
경주에서도 가도 되고, 어, 정비가 필요하신 분은 팔일오 바이크, 어, 방문하시면 친절하게 서비스 해드리고 정비도 깔끔하게 하고, 그 다음에 다섯 분, 다섯 분한테는 양말 기증합니까?
네네네.
뭐 선물 드리니까 오십시오.
네, 제 이름이 왜 광복일까요? 입니다.
네, 맞춰야 돼요. 맞춰야 됩니다.
네, 아셔야 됩니다. 예.
네, 여기까지 울산 동구의 팔일오 바이크 대표님과 참 아주 잠깐 인사 한번 나눠봤습니다.
<laughs> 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